확진자가 이제 세 자릿수에서 이제 두 자릿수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이 코로나십구의 공포에서 벗어나기는 좀 이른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예쁜 꽃들도 막 피어나고 날씨도 화창해질 텐데요. 그때까지도 이렇게 암울한 시간이 계속된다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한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는 것들은 안 할 수 없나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진짜 한 자릿수로 준다던가 이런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바라고요. 불안감 때문에 저는 가게 집, 가게 집, 요즘에는 이제 다른 외부로 거의 나간 일이 없어요. 그래서 평일은 마스크를 사러 나갈 시간도 사실은 없거든요. 가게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토요일이라서 요거 공정 마스크 두 장 약국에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면허증 보여주고 삼천 원에 구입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사러 나갔다가 그 옆에 옷가게가 있는데 옷을 너무 싸게 파는 거예요. 장사도 안 되고 손님이 안 오니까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팔지 않나 싶어서 이제 세 장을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지고 우울하고 뭐 재미난 일도 없고 이런 한가한 날, 아, 제가 그 옷들을 하나씩 입어보면서 어, 부끄럽기는 한데요. 음, 패션쇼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우두커니 앉아가지고 이제 어두운 뉴스들만 보는 것보다는 그냥 저 나름대로는 약간 기분을 업시키는 그런 방법이니까요. 그냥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것만큼 힘이 되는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이 또한 지나갈 거를 우리는 알고 있고 그걸 믿고 있잖아요. 슬기롭게 하루하루 잘 보냅시다. 모두들 힘내세요. 대한민국 파이팅!